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안에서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바라보고 의지합니다. 오늘 하루 승리의 삶으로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은 시편 오 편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그들의 입에 신실함이 없고 그들의 심중이 심히 악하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그들의 혀로는 아첨하나이다. 하나님이여, 그들을 정죄하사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고 그 많은 허물로 말미암아 그들을 쫓아내소서. 그들이 주를 배역함이니이다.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어, 이 시편 오 편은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기도라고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삼 절에 보면 아침, 이 보케르는 해가 뜨기 직전의 시간을 나타내는 말이에요. 해 뜨는 시간이 하루의 일과가 시작하는 시간이죠. 해가 지면 하루 일과가 마치는 시간이고요. 어, 이 시가 쓰여질 당시에는 지금과 같이 밤에 어둠을 밝히는 인공적인 조명이 없었습니다. 해가 지면 일을 할 수가 없었어요. 지금이야 철야 작업이나 야간 근무가 있는 것은 밤에도 불을 켤 수 있는 인공 조명이 있기 때문이에요. 어, 그런데 따지고 보면 과학의 발달이 오히려 사람들을 쉬지 못하게 하고 어, 생체 리듬을 파괴하는 인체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과학의 발달이 다 좋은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음, 또 야행성 생물이 아닌 이상 밤에 불을 켜놓고 먹는 것은요, 사람밖에 없어요. 또 동물은 절대 과식하지 않아요. 제가 시골에 개가 있었는데 그렇게 맛있는 고기를 줘도 배가 부르면 먹지 않고 나중에 먹으려고 땅을 파고 묻는 것을 제가 봤어요. 아, 굉장히 신기하더라고요. 과식과 야식을 하지 않는 동물은요, 배탈이 잘 나지 않고 위장병도 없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낮과 밤을 주신 것은요, 낮에는 일하고 자연스럽게 밤에는 휴식을 주기 위함입니다. 오 편은 하루의 일과가 시작하기 전 드리는 기도예요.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라는 하나님을 향한 부름은요, 성경에서 오직 이곳에만 나와요. 왕은 멜렉으로 통치권자를 가리키는 말이에요. 본문의 기도 속에는 하루를 나의 왕 되신 하나님이 기뻐하신 뜻대로 살려고 하는 의지가 담겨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기도하죠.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어김없이 모든 사람에게 새날이 다가와요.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놓듯 날마다 기도함으로 준비하고 맞이해야 합니다. 이렇게 준비하지 않으면 새날이 되지 않아요. 말씀과 은혜로 충만하면요, 사람도 사랑스럽게 보이고 세상도 아름답게 보이는 거예요. 내가 마주하는 모든 것이 선하게 보이는 거예요. 어, 이 세상이 좀 망가지긴 했어도 여전히 하나님이 사랑하는 세상이고요. 어, 많은 사람들, 모든 사람들을요, 여전히 하나님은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준비하고 맞이하면 그렇게 하나님의 시야로 보이는 거죠. 그래서 주님을 따라 문을 나서니 눈앞에 펼쳐진 아름다운 세상이에요. 기도로 시작하여 살면 또 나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일이 우연이 아닌 것이 돼요. 왜냐하면 나의 왕이 되셔서 나의 삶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보기 때문이에요. 이럴 때 모든 일에 범사에 감사하게 합니다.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고 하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으면 그래서 감사가 제대로 될 수 없는 거예요.
나의 모든 삶을 이끄시고 선하게 이끄시고 다스리신 하나님 목도할 때 우리가 감사하는 거죠. 그 은혜에 감사하는 거예요. 어, 제가 인천에 있을 때 이런 일이 있었어요. 어, 제가 어, 목회를 하면서 일도 했거든요. 교회 일을 했어요. 그래서 수련원 이제 공사를 하게 됐는데 바쁜 일정 가운데 시간을 내서 어, 공사를 해야 했어요. 그래서 어, 거기가 천정이 굉장히 높아, 십 미터 이상이기 때문에 고소 작업대라는 게 이제 필요했어요. 그래서 교, 그것이 이제 그 기계가 교회에 있었어요. 한 육백 킬로그램 되나 그 정도 되게 무거운 기계예요. 그걸 이제 옮겨 가, 갖다 놔야 뭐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기도 가운데 아, 오늘 갖다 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모든 직원들하고 같이 한 네다섯 명이 붙어가지고 한 삼십 분만 정도 걸려서 이제 트럭에다가 실었어요. 밀어서 싣고 뭐 호이스트라고 땡겨서 싣고 이렇게 실었는데 또 직원들을 다 데려갈 수는 없으니까 그냥 우리 같이 일하는 간사님하고 둘이 이제 가는 거죠. 그래서 가면서 걱정을 했어요. 아, 이거 내리기 되게 힘들겠다. 또 위험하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도착해서 이제 짐을 이제 발을 이렇게 풀고 있었는데 그와 동시에 트럭이 들어오는 거예요. 일 톤 트럭이. 어, 근데 그 트럭이 리프트가 달린 트럭이었어요. 뒤에 이렇게 쭉 내리는 그 기계가 달린 트럭이었어요. 그 트럭이 왜 오냐면 그 전광판 공사를 하시는 분들이더라고요. 전광판. 그래서 제가 트럭을 잠깐 쓰겠다고 하고 딱 마주하게, 마주하게 이렇게 대놓고 제가 그 리프트 기계를 옮겼어요. 옮기고 제 차는 빼고 끝에 놓고 쫙 내렸어요. 그래서 위험하지도 않고 아주 간단히 내렸어요. 그런 것들이 우연일까요? 우연이 아니죠. 그래서 제가 저녁 때 와서 어떻게 했겠어요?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하나님을 경험한 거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거예요. 그래서 기도해야 나의 삶이 우연이 아닌 것이 돼요. 그래서 그렇게 기도할 때 감사하는 인생이 된다는 거예요. 어, 사 절부터 육 절을 볼게요. 또 왕이신 하나님의 본성을 이제 진술하는 거예요. 이 진술은요, 하나님의 사람 속에 심어놓은 양심도 증거하는 바죠. 하나님은 좋으시다는 거죠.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라는 거죠. 한번 읽어볼게요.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한다고 하는데 하나님은 사람의 모든 것을 지켜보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감찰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시편 백십구 편 이 절 사 절 이렇게 되었어요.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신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이 나의 삶은요, 코람데오라고 하잖아요. 하나님 목전에서의 삶이에요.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아신다는 것 어떻게 보면 두려운 일이기도 합니다. 나의 모든 은밀한 것을 아시니까. 어, 시편 그 백십구, 백삼십구 편도 처음에는 그렇게 두려움으로 시작해요. 그런데 오히려 감사한 거죠. 아, 하나님께서 나의 마음을 아시는구나. 나의 고통을 아시는구나. 주님밖에 나의 마음을 아는 사람 없다는 거죠. 그것이 우리에게 소망인 거죠. 이 코람데오 했던 사람이 요셉이라, 요셉이에요. 요셉. 어, 여러 가지 피해가 오는 것을 알면서도 보디발의 유혹을 물리칠 수 있었다는 건 뭐냐면 하나님 목전에서 범할 수 없었기 때문이에요. 사람은 속일 수가 있어도 하나님은 속일 수가 없습니다. 어, 칠 절과 팔 절입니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여러분, 아무나 성전에 들어가서 예배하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셨기 때문에 우리가 예배의 자리로 온 거죠. 우리는 복받은 사람이에요. 요한복음 육 장 육십오 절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또 이르시되 그러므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하였노라 하시니라. 성전에서 예배 드릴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특권이에요. 가장 귀한 시간이에요. 시인은 주의 풍성한 사랑, 그 헤세드를 힘입어, 그 은혜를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왔다고 합니다. 어, 우리의 삶의 원동력은요, 다른 데 있지 않아요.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을 만날 때 얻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에 승부를 보아야 돼요. 예배 성공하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을 갈망해야 돼요. 하나님 만나기를 갈망하고 하나님 사랑해야 합니다. 예배의 성공이 결국 삶의 성공으로 이끌어줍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제일 중요해요. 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어그러지면 인간과의 관계도 어그러지기 마련이에요.
예배에 실패한 가인을 보세요. 어, 창세기가 이제 기록을 하고 있어요. 어, 아담과가 죄를 범하고 에덴에서 나온 후에 첫 기록이 뭐냐면 예배에 대한 거예요. 그 얘기는 뭐예요? 모든 문제의 근원이 예배에 있다는 거예요. 삶의 실패와 성공이 예배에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창세기가. 음. 그러므로 어떤 시간보다도 예배 시간을 소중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예배 가운데 나의 자존감이 회복되고요. 팔 절에서 언급하듯이 곧게 된다고 하잖아요. 곧음. 즉 나의 삶이 평탄해진다는 거예요. 예배는 빛 대신 하나님과의 교제예요. 우리는 빛이 아니에요. 빛과의 사귐이 없으면 빛된 삶을 살 수가 없어요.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우리는 빛이 아니에요. 어떻게 빛된 삶을 살 수 있나요? 빛과의 사귐을 통해서 빛의 삶을 살 수 있는 거죠. 빛이 없는 어둠의 사람들의 열매가 구 절에서 십 절이에요. 예배하지 않는 사람들, 하나님과 교제하지 않는 사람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의 입에 신실함이 없고 그들의 심중이 심히 악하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그들의 혀로는 아첨하나이다. 하나님이여 그들을 정죄하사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고 그 많은 허물로 말미암아 그들을 쫓아내소서. 그들이 주를 배역함이니이다. 이 말씀에서 강조되어 있는 것은 언어, 말이에요. 사람들은 입만 열면 거짓말을 해요. 또 더럽고 악한 말을 쏟아내요. 여러분, 요사이 내가 사람들에게 어떤 말을 했나 한번 살펴보십시오. 그것이 나의 상태를 아는 바로미터예요. 내가 변화되었다는 것은 뭐냐면 나의 말이 달라졌다는 거예요. 또 여러분, 악한 세상이요, 우리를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아요. 그러므로 날마다 다가오는 시간을 준비하고 맞으십시오. 그것이 우리의 방패예요. 주께서 우리의 삶을 은혜로 호위하시고 의의 길로 이끌어 주십니다. 마지막 십일 절, 십이 절을 우리 선포하듯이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여기서 강조하는 건 뭐예요? 기쁨이고 즐거움이에요. 하나님 의지하는 삶, 하나님 바라보는 삶, 기쁨이 있고 충만한 은혜가 있어요. 여호와여, 주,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오늘 어, 찬양을 한번 드릴 텐데 이런 찬양이에요. 주의 인자는 끝이 없고, 우리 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인자는 끝이 없고 그의 자비는 무궁하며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금이라. 성실하신 주님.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금이라. 성실하신 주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주님께서 우리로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시고 주님을 예배하게 하시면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아침을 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특별히 계속해서 시편을 묵상하고 있는데 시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날마다 아버지는 주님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날을 준비하고 맞이함으로 우리의 삶이 은혜가 넘치고 형통한 인생, 평탄한 인생으로 주님이 이끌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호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의 방패가 되시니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을 주님께 드립니다. 감사하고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